우이독경이라는 사자성어를 알고 있나요? 소귀에 경을 읽는다는 말로 소의 귀에다 대고 아무리 책을 읽어줘도 무슨 말인지 이해할 수 없다는 말이에요. 친구에게 무언가를 얘기해 주는데 계속해서 이해하지 못해서 답답해본 경험 있나요? 한두 번은 참고 다시 말해줄 수 있지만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이해하지 못하면 에이 됐다 집어치워라고 반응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아무리 반복적으로 말해도 알아듣지 못하고 알아들으려고도 하지 않는 사람과 그 사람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전하려고 하는 분의 이야기를 오늘 함께 나눠보려고 해요. 지난주에는 멸망을 향해 달려간 이스라엘을 위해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세워 이스라엘을 경고하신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오늘은 이사야 선지자가 선지자로서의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던 상황을 살펴보려고 해요. 지난주엔 1장을 나누었고 오늘은 6장을 나눌 건데 시간상으로는 오늘 내용이 더 이전에 있었던 일이에요. 성경을 읽어가다 보면 시간에 따라 차례대로 나오지 않고 순서가 바뀌어 있는 경우가 제법 있어요. 글을 쓰다 보면 어떤 내용을 강조하기 위해 이렇게 순서를 바꾸기도 해요. 학자들은 이사야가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건 전에 1장에서 5장에서 더 중요하고 시급한 내용을 다루기 위해서 내용을 이렇게 배치했다고 보기도 해요. 1장에서 5장의 내용이 무엇일까요? 이스라엘의 타락과 심판, 그리고 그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회개하는 자들에게 회복시키실 거라는 약속이 들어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망하는 걸 원하지 않으세요. 우리를 심판하기를 즐겨하는 분이 아니라는 걸 절대 잊지 마세요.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하나님 또는 천사에게 받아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전하는 역할을 했던 사람이에요. 이사야 선지자는 많은 선지자들 중에서 아주 비중 있는 선지자였어요. 구약은 하나님께서 인간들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메시아를 보내실 거라는 약속에 대해, 신약은 그 약속을 이루신 것을 기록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그때그때 기분에 따라 일하시는 분이 아니라 철저히 미리 약속하시고 그 약속대로 이루시는 신실한 분이세요. 신약에 나오는 예수님의 출생과 죽음에 관한 내용들은 구약 성경에 약속한 것들을 그대로 이루셨다는 걸 보여주는데 그 중에서 대부분의 약속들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기록되었어요. 이사야 선지자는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왕으로 이어지는 긴 시간 동안 활동했던 선지자예요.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했던 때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700년도 더 전이에요. 그런데 이사야가 예언했던 그 모든 것은 700년 이후 그대로 다 이루어졌어요. 불과 일주일 전, 하루 전의 약속도 못 지킨 것들이 많이 있고 나 자신과 약속도 쉽게 어기는 것이 우리 인간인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세요.
이사야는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하나님과 하나님을 보좌하는 천사를 보게 되었어요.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이사야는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과 하나님 주위에서 날아다니며 하나님을 보좌하는 스랍들을 보게 되었어요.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영광과 그 웅장함에 아마도 두려움을 느꼈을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으니 함부로 대하고 하나님을 조롱하기도 하지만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그 앞에서 겸손하지 않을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어요. 하나님의 위엄에 압도될 수밖에 없거든요. 평생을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살다가 마지막 심판대 앞에서 이것들이 이루어진다면 그 사람은 너무나 불행한 사람이에요. 하나님과 천사들을 본 건 이사야 선지자에게 너무나 특별한 경험이었어요. 하나님은 영이시기에 우리 육안으로 볼 수 없어요. 성경에서 특별한 경우 제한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잠시 드러내셨을 뿐이에요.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을 보았기 때문에 죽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구약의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하였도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죽이시려고 나타난 게 아니에요. 그의 죄를 용서하셨고 제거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의 죄를 제거하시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해서 갈고 하시니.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일꾼을 찾고 계셨어요. 이사야 선지자, 내가 내 일을 해야 되겠다 라고 명령하셔도 되셨지만 그가 자발적으로 반응하기를 기뻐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맡기시려던 그 일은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를 하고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하는 일이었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죄 용서함을 받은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물음에 대답했어요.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하나님께서는 이사야의 결단과 순종을 보시고는 그가 감당해야 할 사명을 말해 주셨어요. 그런데 그의 임무는 조금 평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경고를 전하는 것이었는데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경고를 듣지 않겠다고 전하는 거였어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아도 알지 못하는데 왜 굳이 수고롭게 전해야 했던 걸까요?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포기하지 않는 사랑을 알 수 있어요. 그들이 듣지 않더라도 경고의 메시지를 듣고 한 사람이라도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또한 지금은 그 경고를 이해하지 않고 듣기 싫더라도 포로로 끌려가서라도 깨닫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요. 오늘 이사야 선지자를 만나주시고 사명을 맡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세 가지를 꼭 가슴에 깊이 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하나님의 일을 할 이사야와 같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찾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일은 아무런 준비 없이 그냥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죄 씻음 받은 사람이 감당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아직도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고 하나님을 거부하는 사람들을 사랑하고 기다리고 계세요. 우리가 그들에게 가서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야 해요. 무의독경이란 사자성어로 영상을 시작했어요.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며 다음에 또 만나요. 샬롬.